경주로 천사백 미터 씨에이치아이에이 트로피 경주 부경 제오 경주 시작했습니다. 출발이 빨랐던 네 마리 말들, 그중에서 육 번 퍼스체인저가 반마신차, 안쪽에서 목차까지 좁혀나가는 이 번 예스 퍼펙트와 삼 위는 사 번 프로칸설, 사 위는 바깥쪽 구 번 쏜살, 이렇게 네 마리가 선두 그룹, 이 마신차 이상 거리차를 벌리는 단독 선두는 육 번 퍼스체인저입니다. 이, 삼 위 안쪽에 이 번 예스 퍼펙트와 사 번 프로칸설 두 마리가 한데 뭉쳐있고, 단독 사 위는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구 번 쏜살과 안쪽에 오 번 알파러너가 오 위, 그 뒤에서 뒤쫓는 말이 십 번 미스터 플릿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서 있고, 가장 하위권에 처져 있는 말은 일 번 스타로드입니다. 선두 유지한 채 일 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퍼스트 체인저, 바깥쪽에 사 번 프로칸설, 안쪽에는 이 번 예스 퍼펙트까지 이제 사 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. 사 번 프로칸설이 삼 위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는 가운데 삼 개월 지난 삼 개월에 목전이었던 복귀전이었던 지난 경주에서 사 마신차 연속을 거뒀던 사 번 프로칸설이 안쪽에 있던 육 번 퍼스트체인저의 거리차를 좁혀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육 번 퍼스트체인저와 바깥쪽 만만치 않은 사 번 프로칸설이 안쪽에 있는 이 번 예스 퍼펙트를 뒤로 하고 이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고, 막판 육 번 퍼스트체인저의 거리차를 좁혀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 선두 유지한 채 육 번 퍼스트체인저와 바깥쪽 선두를 뺏어내는 사 번 프로칸설입니다. 이 위로 쳐진 육 번 퍼스트체인저와 삼 위는 이 번 예스 퍼펙트, 바깥쪽에 있는 두 마리 말들이 거리차를 좁혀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삼 번 월드파워와 구 번 쏜살입니다. 선두는 사 번 프로칸설과 안쪽에 있는 육 번 퍼스트체인저 두 마리의 거리차 이 마신차까지 벌어지고 결국 삼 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려내는 사 번 프로칸설과 단독 이 위는 육 번 퍼스트체인저, 바깥쪽에서 올라선 말이 십 번 미스터 플릿이었습니다. 천사백 미터 씨에이치아이에이 트로피 경주였던 제오 경주 사 번 프로칸설 결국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빠르게 선두를 차지했고 여유있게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.